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체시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체시스 지금 고가놀이 열심히 잘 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지금 저가선 잘 방어를 해줬는데요. 우리 체시스가 뭐 때문에 올랐죠? 그렇죠. 한동훈 관련주 때문에 오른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래서 체시스도 어마어마하게 올랐고 저점 대비해가지고 얼마였습니까? 이때 무려 구백육십 원짜리였어요. 구백육십 원짜리가 무려 삼천 원까지 세 배 넘게 올랐다. 거의 네 배 가까이 되는데 이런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인 사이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시세 줄 때부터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충분히 모아가신 분들 몇 퍼센트 드셨다? 여기서 여기까지 대략만 보셔도 백 퍼센트 넘는 수익 거두셨다라는 거죠. 이런 움직임 흐름들이 너무 뻔하고 제가 특히나 요 음봉의 해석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린 바 있죠. 그래서 이런 건 굉장히 급하다, 급하게 매집한 느낌이 굉장히 강하다. 그러면 강하게 매집했으면 강하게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기본적으로 요러한 요러한 요런 라인대를 전부 다 그어드렸고 제가 대응전략집에서 말씀 다 드려놨습니다. 자, 그래서 체시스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말씀하세요. 야, 지금 덕성우 난리 난 거 봐라. 덕성우. 야, 미쳤다. 지금 몇 연상이냐? 일 연상, 이 연상, 삼 연상, 사 연상, 오 연상, 육 연상. 지금 거의 일곱 번째, 일곱 번째까지도 그럼 상한가를 갔다가 지금 빠졌단 말이죠. 지금 덕성우만 그런가? 아니죠. 대상홀딩스 우, 대상홀딩스 우만 하더라도 벌써 일 연상, 이 연상, 삼 연상, 사 연상, 이번에 오 연상까지 마감을 해줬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체시스 너무 안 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면서 답답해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 세력의 끼, 세력의 끼, 그리고 그 움직임의 흐름 자체가 저렇게 연상으로 날아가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우선주라든가 좀 가-, 굉장히 가벼워됩니다. 하지만 우리 체시스 굉장히 가볍긴 하지만 우선주에 비하면 굉장히 무겁다는 거죠. 왜? 덕성우 한번 보세요. 덕성우 같은 경우 지금 오 연상, 육 연상을 한 자리가 지금 사백억도 안 돼요. 삼백오십억. 그럼 저 밑에는 얼마였겠습니까? 저 밑에는 불과 백억 남짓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런데 우리 체시스 같은 경우는 지금 팔백억이다. 팔백억이고 저점 대비해가지고 너무 단기적으로 지금 네 배 가까이 올랐잖아요. 그렇다면 제가 반드시 눌릴 때 기다리라고 말씀드렸고, 자, 일 차적 눌림가, 그리고 이 차적 눌림가, 삼 차적 눌림가 제가 싹 다 말씀 다 드려놨습니다. 절대 섣부르게 가지 마시고, 자, 한동훈 관련주 이렇게 정치 테마주에는 이해가 조금 필요한데요. 자, 기본적으로 원칙적으로 그 전에 이슈 받기 전에 올랐던 종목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후발 태자주마로 올라옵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올랐던 그런 전통적인 주들은 쭉 빠져요. 그리고 나서 요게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고, 다시 한번 요게 죽을 때쯤에 다시 한번 요게 선순환되면서 올라오기 마련인데요. 지금 덕성우, 대상홀딩스가 굳건히 지금 대장자리를 차고, 꿰차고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은 필요할 것으로 보이지만, 조만간 덕성우라든가 대상홀딩스 우, 한동훈 관련주의 후발주자 대장주로 치고 올라갔던 주식들이 주저앉게 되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체시스 쪽으로 대금이 쏠릴 수밖에 없다. 그러면 추가 폭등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주봉 차트, 월봉 차트 보시고 수급 한번 보시겠는데요. 자, 바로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시면 단기간에 어마어마한 급등했다는 거 보이시나요? 그죠?
불과 두 달 만에, 두 달 만에 지금 이런 어마어마한 폭등이 일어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조금 밑으로 쭉 빠져줘야 오히려 먹을 자리가 더 생긴다라는 거 충분히 알고 계시면 좋고요. 자, 월봉 차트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기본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네 달 만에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그렇게 되면 월봉상 이렇게 눌려줘야 되는데 월봉상 삼 선까지도 눌리지도 않는단 말이죠. 하지만 상승 자체가 너무나 세다. 왜? 이 거래량만 보셔도 아실 텐데, 자, 여기는 이러한 고가권의 거래량도 뭐 다 뛰어넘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기준봉이 생겼다. 그렇게 보시면 될 텐데 추가적으로 눌림자리 준다면 반드시 상승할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러한 부분들 자, 수급과 함께 알아봐야 될 텐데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일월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월장 어떠신가요? 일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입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체시스 지금 고점인데 좀 개인 쪽에 좀 사 모았죠. 그리고 외국인 쪽에서는 좀 팔았습니다. 자, 하지만 밑에 거 보시면 외인들이 지금 사 모았고 개인들이 팔았죠. 즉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고가권에서 지금 차트 모양을 유지시켜 주는 겁니다. 이 친구들이. 그죠? 그 어떤 다른 금투나, 금투나 기관 쪽에 어떤 수급도 보이지 않고 사모펀드 좀 마찬가지예요. 즉 멈춰 있다. 수급이 멈춰 있다는 건 뭐겠습니까? 즉 준비를 하고 있다. 위든 아래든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고 계속 고가권에 놀이를 해준다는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지금 대상홀딩스와 덕성우가 힘이 많이 빠졌어요. 자, 보시면 대상홀딩스 우만 하시더라도 분봉 차트 보시면 자, 계속해서 연속으로 올라오다, 올라오고 있다가 이제는 힘에 조금 부처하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대상홀딩스 우와 덕성우가 밑으로 쭉 빠질 때 기존의 대장으로 치고 올라갔던 우리 체시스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렇다고 해서 지금 무작정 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아직 아직 하방으로 좀 열려 있어요. 그래서 얼마든지 밑으로 한번 제대로 빼고 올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 하락폭에 대해서 우리가 충분히 인지를 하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여러분들께서 생각보다 이 고점에서 비중을 전부 다 태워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충분히 눌렸을 때, 눌렸을 때 지금 잘 눌려주고 있으니까 그런 타이밍들, 비중들 잘 계산해가지고 우리가 추가적으로 매수하던가 그 모습 흐름 지켜보시면서 대응 잘 하셔야겠는데요. 제가 그런 위치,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어디까지 가면 좋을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